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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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말씀.
믿음아, 오늘 너희 반도 선생님이 영화 보여주셨어? 어, 어, 그런데 한 친구가 영화가 끝나기도 전에 스포일러를 해서 다들 김샜어.
<laughs> 믿음이 많이 아쉬웠겠구나.
에이멘, 맞아요. 얼마나 김이 새던지.
<laughs> 그런데 말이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엄청난 것을 스포일러 해주셨다는 것을 알고 있니?
하나님도요?
<laughs> 하나님이 어떤 스포일러를 하셨는지 알아볼까? Go go! 사랑아, 믿음아, 몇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이루어져 있지?
그쵸?
그렇다면 구약은 어떤 내용의 말씀이 있지?
아, 에이멘. 우리를 어찌 보고. 구약은 옛 언약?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에 대한 변하지 않은 약속을 담아놓으신 거잖아요. 그리고 신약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고요.
오, very, very, very amazing! 믿음이 사랑이 정말 놀라운걸. 자, 그럼 여기서 문제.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를 뭐라고 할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바로 바로 새 하늘과 새 땅!
새 하늘과 새 땅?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 천지라는 말이 바로 하늘과 땅을 말하는 거니까, 즉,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을 의미하는 거네요. 오, 정말 그렇네. 그럼 새 하늘과 새 땅이라는 말은 모든 것이 새롭게 될 것이라는 것을 성경에 미리 스포일러 하신 거네요.
그렇지. 우리 그럼 새 하늘과 새 땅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 새 하늘과 새 땅은 바로 죄가 없는 것을 뜻하는데, 단지 새 것, 새로운 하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죄가 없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 새 하늘과 새 땅이란다.
그럼 에이멘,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누구와 함께하는 건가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하게 되지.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이곳까지 오느라 수고 많았다. 너의 온전한 예배를 내가 모두 받았고, 너의 고통과 기쁨이 있던 모든 순간에도 내가 너와 함께 했었단다. 이제 모든 것이 지나갔으니 나와 함께 이곳에서 영원한 평안을 누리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유 하나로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고 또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게 되었단다.
전 그냥 예수님을 믿은 것뿐인데 그 모든 게 주어진다고요? 그러게 말이에요. 구원을 얻은 것도 믿음을 가지게 된 것도 모두 우리가 노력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었는데 저렇게 아름다운 천국과 영원한 생명까지.
오! 믿음이 사랑이 말의 감동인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믿음을 잘 지켜가며 천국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란다.
좋아요. 앞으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마음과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 옆에 찰싹 붙어 있을 거예요. <laughs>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누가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상속받나요? 일 번 참는 자, 이 번 가난한 자, 삼 번 이기는 자, 사 번 우는 자. 정답은 삼 번 이기는 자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디서 누구와 영원히 살게 되나요? 정답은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